아, 찍지 마세요.
아니, 뭘 찍으려고요? 지금
이 가게도 한 번씩 호스트.
다른 데서
아니, 저거랑 소주랑 뭔 상관 있죠?
기다리세요.
우리 카메라를 다 꺼내니까 옆 테이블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불안해하시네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처음 나온 거야? 아니면 다른 오늘 누구 소개받고요?
네, 처음 봤어요. 네. 아니요, 그냥 이렇게 주섬주섬 보다가 구글 닥스에 공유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 좀 여쭤보려고 왔는데.
그러니까 어디서 찾아서 봤어요? 페이스북?
문서 공유.
링크나우?
네, 근데 그 권한 주는 게 처음 구글 문서를 처음 가입해서 했더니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언젠가 하겠죠. 영범아.
그러니까 링크나우가 꽤 유명한
나 여기 이상한 데야.
치킨 한 마리 시킬까요?
거예요.
닭똥집 그 많지 않아요?
강남.
괜찮을까요?
네, 저도 치킨 찬성.
김은영 저녁 드셨어요?
강남 1번 출구 어디 평당.
먹을래? 치킨은 금방.
술 마셔. 남자는 술이지.
세다.
강남인지 강북인지 청년 창업.
다음에 한번 타자.
어디세요? 강북이세요? 강남이세요?
강남이요. 가든파이브.
출근하시 되게 힘드시죠?
아니요, 저는 그냥 아는 분한테 사무실 드리고 출입증 드리고 가시라고.
돌아다녀야 되는데 거기 또 그거 출입하는 게 또 실적이.
네, 근데 작년에 저희 친구들도 많이 했는데 저희 친구들이 그 키보킹 폰도 됐잖아요. 근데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이제 거기에 들어가 있던 애야. 그래서 이 정도 커리어면 무조건 된다 해라. 그래서 다른 애들이 작년에 3명 다 하고 저만 오래 한 거예요. 그러니까 걔네들도 다 그냥 한 명이 거기 들어가 있으니까 다 주고 걔가 출퇴근 그냥 다 찍어주는 거예요.
우리 집에서 가까운데 너무 서울이잖아. 좀 내달라 그럴까?
원래 내년도 한다고 그랬는데 오세훈 아저씨 그만둬가지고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네.
그런 중기청 사업은 계속 되겠죠.
그분들이랑 저기 중고등학교 교사분들이 그렇게 많이 모으신 것 같던데.
근데 저는 다른 것도 다른 거지만은 저는 지방에서 올라온 지 얼마 안 돼요.
숙소가 어디세요?
네? 아, 원래 선릉이었는데 지금은 남부터미널에 있어요.
얼마예요?
제가 지금
저는 영어 하는 애들이랑 같이 있어서 굉장히 비싸요. 큰데 그냥 복층에 되게 큰데 얻어가지고
뭐요?
근데 되게
1억 받으셔서 돈 좀 쓰셨구나.
아니요, 제 돈 쓴 건 아니고 전 장비만 다 사고. 근데 친구들이 와서 있는데 어디 케이블 TV도 몇 달 나가고 막 이랬어요. 섭외돼서 나가고 그랬는데 좀 사람들이 좀 이렇게 좀 표리부동하고 막 이렇게 막 이용해 먹고 막 이러는 거예요.
선풍기 때문에 잘 안 된다.
그리고
선풍기 때문에 안 돼요. 에어컨 때문에 안 돼.
이렇게 막 좀 뭐랄까
오케이.
진짜 정말 유치해, 유치해.
붙었어.
아까 호민이가 얘기해줬는데. 아, 정말 창피해서 같이.
사진을 이쪽에서 찍으셔야 돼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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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유. 사진 찍어드릴게요. 아, 진짜 창피하다.
이 사진이 나와야지, 이 사진이.
잠깐만, 이렇게 뒤로 해야 돼. 우리 어디서 보면 어떤 다른 분에서 온 줄 알아요? 우리 무슨 데모하는 분에서 온 줄 알아요?
장을 비워줘야 할 거 아니야.
인간적이다.
왜 졌을까?